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때로는 무심코 보편적으로 그냥 지나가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것은 참 많이 본 말씀이야. 그리고 이건 이런 말씀이야 라고 그냥 지나갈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조금만 시간을 내서 그 보편적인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면 너무나 감동적이고 그 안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진하게 심겨져 있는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우리는 기분 나쁘면 그냥 야, 기분 나쁘게 하지 마, 나를 화나게 하지 마, 이렇게 우리는 말을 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말라, 이 내용은 성령님이 뭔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안 좋으신데 그 표현을 나로 성질나게 하지 마라, 나로 기분 나쁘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근심되게 하지 말라. 이것을 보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언어는 참으로 부드럽고 섬세하신 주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살면서 분노 안 내는 사람이 어디 있고 화 안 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분노와 화는 언제나 상대적인 겁니다. 그 사람이 나를 화가 나게 했을 때에 나도 화를 날 것이고, 그 사람이 나로 하여금 분노하게 했기 때문에 나 또한 분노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근심이라는 것은 좀 다릅니다. 근심은 대부분 일방적일 수가 있습니다. 전혀 그렇지 아니하는데 마치 이런 것입니다. 어린 자녀가 잘 걷지도 못하는데 그 자녀가 왔다 갔다 할 때에 부모의 마음에는 근심이 생깁니다. 그 자녀가 행하는 행동을 보고 그 자녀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의 마음속에서는 다치면 어떡하지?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저거 안 만졌으면 좋겠는데, 이러한 근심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즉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주관대로 살아갈 때 오히려 그것이 상대방의 덕이 안 되고 은혜롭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상대방이 근심하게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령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것은 성령님을 애통하게 하지 말라, 또는 슬프게 하지 말라, 성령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라, 이러한 뜻으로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여러분에게 짧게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먼저는 성령님의 사랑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면 과연 성령님을 근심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가 그 성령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다면 우리는 사랑하는 자의 마음을 근심을 주지 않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과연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또 한번 잠시 살펴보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일 첫 번째로 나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성령님의 그 사랑을 지난 시간 설교 준비를 하면서 내가 한번 노래를 한다면, 아니 내가 작사 작곡을 한다면 어떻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 분명히 나는 성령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누가 거저준 것도 아니고 받으라고 해서 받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잠시 일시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잠시 구원받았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며 무한한 것이며 최상의 것이었었습니다. 그 무엇도 내가 받은 구원을 하나님 외에는 취소할 수 없는 절대적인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나의 이름을 새겼고 하나님의 지연필에는 지우개가 없기에 한 번 구원받은 내 구원은 지울 수가 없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이 성령님을 사랑하라고 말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의 고백이, 나와 여러분의 노래가, 나와 여러분의 시가 똑같이 되어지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지난날 성령님이 내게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잠시 자막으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죄악으로 인한 나의 마음을 교정시켜 주셨습니다. 강팍한 나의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인정머리 없는 나의 심령을 다스려 그 은혜로 인하여 눈물이 뺨에 흘러내리도록 하셨습니다. 나는 구원을 거부했지만 그분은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감히 할 수 없는 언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셨습니다. 지옥 불 속에 뛰어들었던 나였지만 성령님은 나로 불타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악의 절벽에 떨어지려 달려갔지만 성령님은 나를 굳게 붙잡으셨습니다.
내가 괴로워 홀로 울 때에도 나의 위로자이셨으며 사역에 힘이 없어 곤고하여 헤맬 때에도 풍부한 위로가 되시어 내 안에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셨던 성령이셨습니다. 내가 탄식할 때에 나보다 더 나를 위해 탄식하셨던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이 아니셨다면 나는 벌써 쓰러졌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셨고 이 성령님께서 지금까지 은혜로 나를 보호하사 보혜사가 되신 것은 내 인생의 가장 놀라운 축복 중에 축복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나를 향하신 성령님의 행하심에 나의 모든 것이 감동해서 진짜 나는 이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 예배를 하기 전에 내가 꼭 고백했었던 첫 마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난 정말 주님이 좋습니다. 만약에 좋으신 성령님이 없었더라면, 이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없었더라면, 나의 구원이 없었더라면 내 인생의 기다림은 아마 내가 기다리는 것은 영원한 심판이고 정죄뿐이고 지옥뿐이고 멸망뿐이고 천한 것이 내 인생에 기다릴 뿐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를 다시 한번 강하게 붙잡아 주셨습니다. 우리 자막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했던 나의 삶에 하나도 주시지 않았을 때에도 성령님은 나로 하나님을 버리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잘못된 목회자와 교회들을 보면서 내가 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지 하고 회의를 할 때에도 하나님의 전을 떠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눈먼 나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신 분, 먼 귀를 열어 용서의 음성을 듣게 하신 분, 마비된 나의 손을 벌려 은혜의 손을 잡게 하신 분, 그분은 귀한 성령이셨습니다. 바로 성령이셨습니다.
이런 좋으신 성령님께 내 인생에 감사를 드리지 못할 망정 근심되게 한다라는 것은 아마 지옥이고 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이 성령의 달 이런 부탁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 성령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 외에는 우리에게 더 사랑받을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십시오. 이분에게 여러분의 마음과 그 감사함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성령님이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고백되어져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에 보니까 어느 한 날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내 안에 성령의 인치심은 저 지옥의 늙은 서기가 기록한 가짜가 아니고 그리고 모조품이 아니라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주의 것입니다.
아멘.
다른 사람이 나에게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아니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이 하나님 나라에 정말 부적합하다고 할지라도 나는 분명히 고백합니다. 나는 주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기에 주님은 나를 영원히 보존할 것이고 그 어떤 것이 그리스도의 손에서 나를 빼앗을 자가 없다라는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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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땅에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자가 어디에 또 있겠습니까?
아멘.
이 땅에 나에게 한 번도 사랑의 변명을 하지 않냐.
아버지.
그 나를 한 번 사랑하신 그 하나님, 언젠가는 그만두고 언젠가는 변질되는 사랑이 아니라 한결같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거닐지라도, 내가 죄악의 어두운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 마음이 어리석고 둔하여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도 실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성령의 하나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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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난파되고 깨어지는 이 세상 속에서 성령님은 나를 분명하게 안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주여. 아멘.
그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 노래는 나의 노래라고도 말을 하고 나의 입술을 열 때마다 제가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아멘. 맞습니다. 아멘.
지나온 모든 세월을 뒤돌아볼 때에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이 아닌 것이 없었습니다.
아멘. 주여.
이것이 내가 내 성령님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될 두 번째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이제 끝으로 세 번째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십시오.
아멘.
그렇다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성령 안에서의 삶이며 하나님의 사역 역시 성령의 역사 없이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나와 여러분들이 예배자의 삶은 성령으로 거듭난 것이고 새로 태어난 것 역시 성령님으로만 전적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가 성령님을 의지할 때만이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어느 날 물고기에 어항에 담겨져 있는 물고기가 좀 싱싱한 놈이 있었습니다. 아주 잘생기고 잘났습니다. 이 어항의 물고기가 항상 자기 마음속에서는 불평이 하나가 있었는데 뭐냐면, 아무리 봐도 그 여러 동료 물고기들 중에는 자기가 제일 잘났는데 저놈들하고 이 조그만 어항 속에 내가 사는 게 왠지 쪽팔렸습니다.
그리고 왠지 자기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 어항보다는 저 넓은 세계에 가서 살아야 내가 어울리는데 하고 어느 날 이 물고기가 열심히 운동을 하더니 힘을 키우고 드디어 한바탕 딱 뛰더니 바깥으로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튀어나왔을 때에 아마 이놈은 환희를 저질렀을 겁니다. 그래서 물 밖에 튀어나와 어항 안에서 바깥으로 튀어나와서 벌떡벌떡 뛰면서 자기의 신남과 자기의 잘남을 자랑했습니다. 여러분, 결과는 묻지 않아도 뻔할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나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명하십니다. 성령 안에 거하시라고, 성령 안에 사시라고. 그 안에서만이 우리의 생명이고 그 안에서만이 우리의 능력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밖은 지옥입니다. 성령 밖은 실패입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의 사사인 삼손이 하나님의 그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무궁무진한 능력과 힘을 발휘했었던 멋쟁이 삼손이 길을 가다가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곳에, 그리고 하나님이 가다가 만지지 말라고 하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을 이 삼손이 가다가 그만 죽은 짐승의 썩은 시체를 만졌고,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오는 꿀단지를 그가 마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았음에도, 아니 삼손은 분명히 썩은 시체를 만지지 않아도 되고, 이 삼손은 그 달콤한 꿀에 넘어가지 않아도 충분한 하나님의 능력과 충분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이가, 그리고 이 세상에 맛볼 수 없는 자기만이 먹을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매일같이 공급받는 이가 어찌 세상에 썩은 것을 만지며 어찌 세상에 달콤한 것에 매력을 느끼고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유혹에 이 사람이 넘어갔습니다. 삼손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는 성령의 강력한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의지 아니하고 세상에 썩어질 것에 여러분들 헐떡거리지는 않습니까? 성령의 위로하심과 성령의 풍요로움이 있는데 우리들은 세상에 달콤한 유혹에 마음을 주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횃불가족 여러분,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성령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성령 충만을 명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횃불 가족들아, 이 땅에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있어야 되지 않겠니? 돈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노라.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식으로 풍요로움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세상의 명예와 권세가 그래도 이 세상에 살아나가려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폼을 잡고 살아려면 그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느니 그 모든 명성을 가지고 너희들의 삶이 풍요로워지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주님은 명하시지 아니하시고 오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라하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즉 다시 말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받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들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잠시 있다가 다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내 것인 줄 알았는데 내일의 내 것이 아닙니다. 내일의 내 것이 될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의 것이 돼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이 땅에 그 어느 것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교회의 진정한 능력은, 역사는 성령님이십니다. 지난 금요일이었었습니다. 저는 앞에 있으면서 여러분들은 자막을 보지만 저는 스크린을 봅니다. 제 화면에 나오는 여러분들 저를 못 보셨지요? 똑같이 나오나요? 제가 이걸 볼 때마다 두 가지를 느끼는 게 있습니다. 하나는 진짜 저 안에 잘생겼다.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아멘을 안 하시네. 아, 내가 봐도 잘생긴 거야. 하나님 작품이 이 정도는 되지. 제가 아까 우리 연희가 이 앞에 와서 조그만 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내가 애 안 낳길 다행이지 그랬더니 우리 유은혜 집사님이 말을 잘못 드시고 아이고 목사님이 낳았으면 얼마나 이쁘게 낳겠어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안 낳는다는 거야. 내가 다른 애들 다 죽을까 봐. 그랬더니 집사님이 깜짝 놀라시고 뒤집어지려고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자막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 TV가 자꾸 접촉이 안 되고 잘 안 나와서 때로는 테이프도 붙이고 못도 붙이고 늘 근심을 끼치는 거예요. 한참 하다 보면 또 안 나오고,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당황이 되고, 그래서 금요일 날은 교회 목사님하고 다 청소를 하길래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 모니터를 다 뜯었어요.
뜯어가지고 칩을 빼가지고서 달랑달랑 하길래 그걸 밑으로 내려가지고 그 기술자들한테 이것 좀 어떻게 고쳐주십시오 했더니 고장 안 났대. 그래서 뭐 납땜으로 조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가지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다시 다 조립을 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안에 뒤져서 다른 잭을 가지고 바꿔서도 해보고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안 되면 이제는 사자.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거 가지고 고민할 거 없다. 그런데 드디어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안 될 수도 있지만 이제는 제가 그 원인을 알아서 별 걱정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나는 혹 칭송을 많이 받는다고 할지라도 그 원인을 저는 압니다. 때로는 우리 교회가 힘든 일이 벌어진다고 할지라도 저는 그 원인을 저는 이제는 압니다. 때로는 우리의 예배가 은혜가 충만한 그 이유를 저는 압니다. 때로는 내 인생에 곤고함이 밀려와 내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강같이 쏟아질 때에도 나는 그 이유를 이제 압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의 해답입니다. 그것이 나와 여러분의 인생의 해답입니다. 이 교회의 진정한 능력, 이 교회의 진정한 역사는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더욱더 성령님을 갈망하십시오. 성령 안에 거하지 않는 것은 다 비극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슬픈 일입니다. 만일 여러분의 심령이 성령이 없는데도 근심이 없다면, 아니 여러분들이 성령을 거하지 않는데도 여러분들이 행복하다면, 여러분이 성령이 없는데도 내 인생에 풍요롭다고 말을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성령이 없는 상태로 단 1초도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능력 있는 횃불 가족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